여긴 수원 최대 번화가 인계동. 요즘 대부분 유흥주점에 붙어있는 이것. 코로나십구 때문에 경기도가 유흥시설 집합금지 명령을 내린 건데 몰래 문 열고 영업하진 않을까 걱정하는 건 저뿐인가요? 그래서 수원시청 위생정책과 직원들의 현장 점검을 따라가 봤습니다. 문은 열렸지만 영업은 안 하는 것 같은데?
아무도 안 계세요?
혹시 몰라 캄캄한 내부에 플래시까지 비춰가며 구석구석 점검합니다. 다행히 영업은 하지 않고 있었고 환기 때문에 잠시 문을 열어둔 상태. 안타까운 상황도 있었는데요.
없었는데? 임대, 없던 임대문의가 붙어 있네요.
네.
임대문의가 없었거든요.
장사가 안 되니까. 저번에는 이게 안 붙어 있었는데 아무래도 요즘 이제 명, 어, 집합금지 명령으로 운영도 못하고 힘드니까 가게를 내놓으신 게 아닌가. 이번 주 토요일에 제가 방문했었거든요. 네, 그땐 이런 게 없었는데 며칠 만에 이렇게 붙은 거 보니까
어려운 상황에도 뜻을 모아주시는 사장님들 정말 감사합니다.
처음에 화도 많이 내시고 욕도 많이 하셨죠. 왜냐면은 갑자기 자기, 자기한테 이게 생업인데 뭐 이제 잘 하시는 거 보니까 어, 덕분에 잘 지켜진 것 같아요.
시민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?
클럽 가자 뭐 이런 얘기 나오면 가진 않고 그냥 일반 술집에서 이제 얘기나 하면서 술 먹고 끝내는 편이에요.
문 닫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라면 이렇게 조치를 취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은 해요.
확진자가 더 발생하면 일상으로의 복귀는 더 멀어질 겁니다. 모두가 조금씩 힘을 모아 이 상황이 빨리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.